안녕하세요. 포렉스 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500만원으로 2천만원 만들기 4일차입니다. 3일차에는 최대한 한번 진입 시에 높은 수익을 보고자 장기 포지션의 느낌으로 진입 시장가 대비 이익 실현 TP를 높게 설정하였고요. 1시간 롤오버 되면서 오늘 25일 아침에 체결돼서 3, 4일차 영상을 같이 올리게 되었습니다. 기다려주신 분들께 죄송합니다. 해당 사진 보시면 총 8번의 거래입니다. 3일차에는 4번의 포지션 진입, 4일차에 4번의 포지션 진입으로서 이틀 동안 총 8번의 계약만으로 4,314달러, 약 580만원의 수익을 거두었고요. 그로 인해 4월 20일날 3,773달러, 495만원 정도로 시작해서 현재는 11,119달러, 1,500만원에 도달하였습니다. 여태 따라와 주시면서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저는 하루에 5번 정도의 거래만 하면서도 이렇게까지 수익을 올릴 수 있었던 이유는 4일 동안 16번의 포지션 진입 중에 단 한 번의 손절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외환거래 하시면서 착각하시는 게 많은 거래를 하면서 단타를 치면 되지 않냐라고 착각하시는데요. 그렇게 되면 외환거래 특성상 수수료로 손해보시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익절가 세팅, 거래 계약 세팅, 현재 시장가에서 알맞은 포지션을 보는 방법, 단 이 세 가지만 알고 계셔도 여러분들은 저와 같은 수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내일부터는 7계약으로 거래 진행해서 5일차에 2천만원 달성하고 다음 프로젝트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정보나 트레이딩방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요. 저와 함께 수익 보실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